미국 플로리다주에 텔러해시라는 지역이 있대요. 천구백팔십사 년 삼월 이십일 여기 쇼핑몰이 있는데 대학생이야. 열아홉 살 린다 그로버. 혼자 뭐 사러 나왔나 봐. 한 손에 또 스타벅스 커피 들고. 사실 안 사기도 해. 괜히 그냥 턱 들고 이렇게 걷는다고. 멋진 여성 코스프레. 한 반바퀴 돌았나? 뒤에서 누가 린다 어깨를 이렇게 막 두드려요. 돌아보니까 되게 비싼 양복에 선글라스 쓴 남자야. 자기가 아마추어 사진작가래. 어, 저기 아까 지나가는 거 좀 봤는데요. 느낌이 되게 좋으세요. 혹시 좀 사진 모델 한번 해볼 생각 없어요? 당연히 촬영료 드리죠. 린다는 마침 수업이 없었습니다. 시간이 남아요. 거기에 조금 전 명품관을 지나왔거든. 신상 가방을 봤는데 요게 생각나니까 사진을 찍기로 했어요. 남자가 이제 린다 데리고 백화점 나와서 자기 차에 태웠어. 차도 막 금색 스포츠카가 햇빛에 번쩍거리고 있는 거야. 바로 차 타고 이제 가는 거야. 또 플로리다 해변가를 달려요. 간지나잖아. 얼마나 신나 린다가. 하지만 또 걱정도 됩니다. 안 해본 일이고 그래도 처음 보는 남잔데 아, 이래도 되나? 이 눈치를 읽었어 남자가. 아유, 사진 몇 장 금방 찍고 예, 일찍 나올 거예요. 걱정 마세요. 잘 되면은 진짜 모델 되는 사람도 있다고 이렇게 한번 잘해봐요 오늘. 그러면서 계속 지 얘기를 떠들어요. 자랑할 게 많은가 봐. 원래 나는 건축가인데 예전부터 사진작가 되고 싶어서 최근에 스튜디오 하나 샀다. 이제 전문적으로 새 도전을 해보려는 거다. 뒷자리 봐라. 카메라 요번에 산 거 간지나지 않냐? 보니까 진짜 비싼 카메라야. 촬영 장비, 조명 이런 거 삼각대 다 있고. 그러면서 이제 막 자기 얘기 계속 하니까 아, 나를 좀 신뢰해서 솔직한 얘기를 해주는가 보다. 린다가 안심했어요. 차가 이제 이 해변가 지나가지고 어떤 건물 앞에 도착했어. 아! 도착하니까 또 뭔가 당황스러워졌어. 도시에 있고 좀 창문도 많이 딸린 이런 빌딩 같은 데인 줄 알았는데 존나 허름해. 린다가 들어가길 머뭇거리니까 남자가 문 열어주면서 여기 맞아요. 보긴 좀 그런데 안에 들어가면 잘 꾸며져 있다고. 그리고 여기가 자연광이 좋아서 아주 사진이 지립니다. 만족하실 거예요. 린다는 자기도 모르게 다리가 움직입니다. 건물 안으로 들어갔지. 그러자 문이 쾅 닫혀. 개세게. 린다가 놀라서 뒤를 돌아봤는데 늦었어요. 이 남자 새끼가 손에 구리끈을 들고 린다를 이렇게 노려보고 있는 거지. 그리고 몇십 년 지납니다. 린다거든요. 이날 일이 순간의 잘못된 선택으로 평생 잊을 수 없는 사건이 됐다고 이야기를 해요. 뭔가 큰일이 있었다는 거잖아. 대체 이 씨발 사진작가 이 새끼 누군지 궁금한데요. 일단 이름이 크리스토퍼 와일더라고 합니다.
얘야. 범죄 사건 영상 유튜브에서 많이 찾아보는 사람이라도 크리스토퍼 와일더는 뭐 그렇게 익숙한 이름은 아닐 거예요. 천구백팔십사 년 이월 이십육일부터 사월 십삼일까지 육 주 동안 플로리다, 텍사스, 오클라호마, 콜로라도, 네바다, 캘리포니아, 워싱턴, 뉴욕까지 미국을 존나게 돌아다니면서 열두 명의 여성을 납치 살해한 아주 그냥 개놈의 연쇄살인범 새끼입니다. 앞에서 얘기한 린다 그로버는 운이 좋아서 살아남은 생존자 네 명 중 한 명인데 당한 일을 알아보면은 이게 또 운이 좋다고 하기도 사실 어려워. 사진 모델을 제안으로 크리스토퍼를 따라갔던 린다는 유인당한 겁니다. 허름한 스튜디오 건물은 모텔이에요, 사실. 린다는 여기서 폭행당했고 구리끈에 양팔 다리 묶였어요. 성폭행 당했고요. 구리선으로 묶은 이유가 있었어. 전기 고문을 한 거야. 그리고 아까 린다 나이 든 사진 보면 눈 감고 있었잖아요. 눈에 접착제도 발라가지고 이 새끼가 드라이기로 말려버렸다고. 크리스토퍼가 그래서 이제 막 갖은 고문으로 갖고 노는 거지. 그러다가 잠깐 쉬는 틈에 이 린다가 주변 더듬으면서 몰래 화장실 들어가 문을 잠그거든요. 그리고 벽을 막 두드려. 모텔이니까 옆방에 사람이 있으면은 들을 수도 있겠다 싶은 거야. 다행히 사람이 있었고 뒤늦게 정신 차린 크리스토퍼가 아, 이러다 들키겠다 싶어서 도망쳤어요. 아예 그냥 건물을 나가 쬐어. 그래서 린다가 살아남은 건데 시력이 회복되지 않았습니다. 그럼 다른 피해자들은 무슨 일이 있었고 왜 열두 명이나 크리스토퍼에게 속아 납치되고 살해당했냐는 거냐? 일단 범인인 크리스토퍼 와일더, 이 새끼 어떤 새끼인지 알아봐야 되는데 미국 여러 군데 돌면서 살인했지만 호주 사람이에요. 천구백오십사 년 삼월 십삼일 호주 뉴사우스웨일즈 시드니에서 사남 중 장남이고요. 엄마가 호주 사람인데 아빠가 유에스에이야. 이중국적 갖고 있다가 나중에 미국을 선택했던 거고. 선천적으로 좀 몸이 약했대요. 생긴 거랑 다르게. 두 살 때 수영장에서 놀다가 익사할 뻔한 적이 한번 있었대. 사이코패스들은 왜 어릴 때의 머리 부상, 그래서 이제 뇌 손상으로 희한한 짓을 하게 되는 경우들이 많잖아. 얘가 이 두 살 때도 물에 빠지면서 숨을 못 쉬니까 뇌가 손상됐을 가능성이 있어요. 그 당시에. 그런 일을 또 겪고 나면은 부모들은 어때? 애 불쌍하니까 오냐오냐 키운단 말이야. 그래서 이 새끼가 좀 싹바가지 없이 크긴 합니다. 학교 다니면서 자꾸 애들 때리고 돈 뺏고 개판 치니까 부모님 또 교무실 오게 만들고 지랄났어요 아주. 열일곱 살 때는 친구 두 명 꼬셔가지고 열세 살짜리 여자애 집단 성폭행한 적도 있고. 이때 이거 제대로 조졌으면은 이번 사건 없었을 수도 있다고. 나 유튜브 못 찍어. 근데 자식 새끼 겁나 사랑하는 이 부모가 여기저기 막 돈을 먹여가지고 애를 빼내요.
성인 되고도 자꾸 성폭행 저지릅니다. 이번에는 미수긴 했는데 아직도 스물세 살밖에 안 됐을 때고 이미 결혼도 했습니다. 결혼 일주일 된 날 아내가 보는 앞에서 체포가 됐대. 경찰이 얘 가방 열어보니까 속옷 차림의 젊은 여자들 사진 아주 무대기로 나왔어. 성도착증이 있다는 건 아내도 전혀 몰랐단 말이에요. 사기 결혼이야. 구치소에서 이혼당했지. 이 새끼가 호주에 있을 때만 세 번이나 성폭행으로 잡혔는데 처벌은 안 됐어요. 스물세 살에 다시 체포됐으니까 호주 때 과거 사건이 밝혀진 거지. 이 년 전 길에서 여대생에게 말 걸어 자기 아파트로 데려간 겁니다. 어떻게 유인하는지는 모르겠는데 여자가 따라갔다가 당한 거야. 웃긴 건 피해자가 신고도 했거든요. 근데 얘가 나중에 법정 출석을 안 해요. 증언을 거부하겠대. 그래서 얘가 증거 불충분으로 풀려났어. 이때 풀려나면서 아빠 국적 따라 미국 시민권자가 됩니다. 아빠가 돈이 많나 봐. 플로리다의 부유층이 많은 해안가 고급 주택을 샀어요. 여기서 얘가 지 혼자 건축과 부동산 사업을 합니다. 사업에 소질이 있네? 미국에 온 지 얼마 안 돼서 돈을 좀 만져요. 주변에서 막 성공한 사업가 이렇게 불러줘. 이때부터 얘는 항상 비싼 정장에 선글라스 쓰고 포르쉐를 타고 다녔습니다. 돈을 잘 버니까 어때? 취미 하나 또 가져야 되거든. 이러면 보통은 골프를 생각하겠지만 얘는 카메라입니다. 집에 암실을 만들고 장비도 비싼 것만 사들였어요. 이거 들고 다니면서 여자들 꼬시는 거야. 자기를 성공한 사업가라고 소개하는데 일단 그건 맞는 말이에요. 자기 신분을 속이지 않았고 배경과 재력으로 여자의 관심을 좀 샀던 거지. 이 당시 여자들에게 가장 선호되던 직업이 또 모델이거든요. 당연히 경쟁 심하고 노력해야 살아남을 수 있는 직종이지만 여자들이 환상을 갖기에 딱 좋았어요. 왜? 여자들은 일단 보통 사진 찍는 거 좋아해. 근데 이걸 또 잘 나가는 남자가 전문적으로 찍어준대잖아. 그러면서 잘 되면 또 모델 돼가지고 사람들에게 관심도 받을 수 있고. 모델 시켜준다는 말 자체가 또 내가 이쁘다고 인정받는 이야기이기도 하잖아요. 속성이 이렇다 보니까 여자들에게 그 당시에 인기가 있을 수밖에 없지. 특히 여대생들에게 모델 시켜준다고 하면 다들 혹하고, 이 새끼는 또 차가 포르쉐잖아. 여자들이 안 타고 백입니까? 이래서 팔십 년대까지 연쇄살인범들은 모델 시켜준다는 수법을 많이 사용했어요. 여기에 대부분 속는 게 또 어린 십 대, 이십 대 초반 여자들이고, 허우대 멀쩡하고 말빨이 또 번지르르 하니까 속아서 따라갔다가 성폭행 당하고 살해당하고 그러는 거죠. 백인 우월주의가 또 심한 새끼였고요. 노예제도를 찬성했대. 정신세계가 좀 어떤지 알 수 있는 부분이죠. 가장 집착하는 부분은 여자를 힘으로 제압하고 노예처럼 굴복시키는 데서 좀 쾌감을 얻는데요. 희한한 새끼야 이거.
정상적인 이성관계는 만족이 안 되니까 자꾸 어린 여자 찾아다니면서 납치 성폭행을 하고, 경찰 조사대로는 뭐 천구백팔십사 년 이월부터 열두 건 저질렀다고 하는데 이거는 확인이 된 내용입니다. 살인보다 성범죄가 더 우선인 새끼로 보인단 말이에요. 그럼 이런 애들은 거짓말할 가능성이 높고 분명히 여죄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건 범위를 더 넓게 추정해야 돼요. 분명히 아직 인지되지 않은 시신이 안 나온 사건 더 있을 거야. 체포는 또 잘 당해요. 경찰이 금방금방 잡아. 그래도 풀려나면 또 애들 건드리고 피해자 나이대도 계속 어려지고 열 살, 열두 살도 있어요. 아동 성범죄인데도 풀려나? 이상하게 체포는 되는데 기소가 안 돼요. 피해자들이 다들 증언을 안 해줘. 증거 불충분으로 풀어줄 수밖에 없는 거지. 어릴 때는 아빠가 돈 발라서 빼줬고 이제는 지가 돈을 잘 버니까 스스로 발라서 나오고, 드러나지 않은 사건은 뭐 아무래도 피해자랑 합의했을 수도 있어요. 아니면은 시신이 나오지 않거나. 성폭행 세 번을 저지르고 다 풀려나. 드러나지 않은 범죄까지 감안한다면 크리스토퍼는 나름 자기 범행에 좀 자신감이 있는 상태였던 것 같아요. 네 번째 체포가 서른여덟 살인 천구백팔십삼 년이야. 그동안 한 짓에 비하면은 좀 허무하게 잡히거든요. 가족이 계속 호주에 있어. 지 휴가 때 가족 보러 호주 갔다가 바닷가에서 열다섯 살짜리 여자애를 발견한 거야. 또 모델 사진 해준다 유인했고, 처음엔 정상적인 사진 찍어줘. 그러다 이제 무리한 걸 요구합니다. 수영복 갈아입어라. 수영복도 한번 끝내려봐라. 아예 다 벗어라. 누드로 가자. 이지랄해. 여자애가 이제 놀래가지고 도망갔고요. 크리스토퍼를 신고합니다. 이렇게 잡힌 거야. 카메라에 사진 남아있으니까 피해자 진술과 일치하죠. 하지만 이 사건에서 뭐 신체적 피해는 없는 거잖아. 이 문제만 가지고는 얘는 둘러대면 그만이야. 아예 좀 뭐 과몰입해서 좋은 사진 찍다 보니까 그랬다. 미성년자인 줄 몰랐다. 그래버리면 빠져나갈 수 있거든요. 근데 풀려나긴 했지만 세 번의 성추행 혐의로 조사받은 기록이 있잖아. 경찰 보기에 어, 좀 쎄해. 그래서 이번에 제대로 엮어가지고 재판까지 가요. 또 풀려나와. 아니, 미성년자 성추행인데 돈을 얼마나 써야 해결할 수 있냐고. 얘가 이때 보석금으로 삼십오만 달러를 냈대요. 천구백팔십 년도야. 삼십오만 달러가 지금 우리 돈으로 이십팔억입니다. 이 새끼가 그 정도로 돈을 많이 벌었다고. 그래도 이미 기소돼가지고 재판은 받습니다. 보석금을 낸 거예요. 풀려나는 금액이고 구치소에 들어가서 재판 대기를 안 하는 금액인 겁니다. 유죄 나오면 다시 교도소 가요. 사실상 뭐 이거 근데 보석으로 나오긴 했지만 유죄가 확실시 된 상황입니다. 문제는 재판이 언제 열리냐는 거죠. 이게 굉장히 큰 문제가 됐어요. 이 새끼 미국 사람이잖아. 휴가 끝나면 미국 갈 거 아니에요. 그럼 씨발 검사가 출국 금지부터 해놨어야 되는데 안 했어. 이 새끼 보석으로 나오자마자 바로 미국으로 튑니다.
원칙상 그래도 재판 날짜 잡히면은 호주에 가야 돼요. 안 가면 뭐 잡으러 오겠지만 이 새끼가 뭐 순순히 협조해 주겠냐고. 미국에 오자마자 아주 그냥 폭주를 해요. 연쇄살인이 시작되는 거야. 확인된 첫 살인은 서른아홉 살 천구백팔십사 년 이월 이십육일 미국 마이애미에서 벌어지는데, 이때 마이애미에서 그랑프리라고 자동차 레이싱 대회가 열리고 있었거든요. 이 행사장에 유명 제약회사 홍보 모델이야. 스무 살 로사리오 곤잘레스. 새로 나온 약 홍보하러 나와 있던 거야. 크리스토퍼는 아예 여기에 경기에 참가한 사람이었어요. 뭐 그래서 어떻게 알게 됐나 봐. 오후 한 시쯤에 만나가지고 행사장 나갔고 그게 끝입니다. 로사리오 실종됐어. 그리고 열흘 뒤 마이애미에서 또 여자가 실종됩니다. 미스 플로리다 출신이고요. 한때 크리스토퍼의 여친이야. 스물세 살 엘리자베스 캐니언. 크리스토퍼랑 어떻게 만났는진 모르겠지만 헤어질 때는 꽤 안 좋았던 것 같아요. 이 새끼가 엘리자베스에게 결혼하자고 했는데 일단 좋아서 사귀지만 또 돈 많은 오빠니까 열여섯 살 차이거든요. 스물세 살밖에 안 된 애가 결혼을 바로 결정할 수 없잖아. 얘는 좀 날라갔고. 그래서 일단은 거절합니다. 크리스토퍼도 씨팔 서른아홉 처먹은 새끼면은 이런 거 좀 이해해줘야 되는데 화를 좀 많이 냈나 봐. 그러니까 안 좋게 헤어졌다고 알려줬지. 엘리자베스는 주유소에서 크리스토퍼랑 같이 있는 게 마지막 목격이었고요. 육 일 뒤 엘리자베스의 차가 공항에서 발견됩니다. 실종됐어. 예상대로 둘 다 크리스토퍼에게 납치돼 살해당한 거죠. 이 사람들의 시신은 아직도 발견되지 않고 있어요. 그리고 플로리다로 넘어가서 스물한 살 테레사 퍼거슨, 백화점에서 일한 열아홉 살 린다 그로버에게 사진 모델 핑계로 접근해서 납치하고 성폭행 고문을 했었고, 테레사 사망했고 린다는 모텔 화장실에 숨어서 도움을 청해 살아남았지만 시력을 잃었고 이렇게 된 겁니다. 린다 그로버를 놓친 크리스토퍼는 플로리다를 또 벗어나요. 도망다니는 인생이 시작된 건데 텍사스, 캔자스, 오클라호마, 캘리포니아 계속 옮겨다녀. 당연히 그러면서 살인 멈추지 않았다고. 피해자 열두 명 중 여덟 명이 사망했어요. 살아남은 네 명도 고문받아서 몸에 상처 많이 남았는데 살해 방법이 매번 다르다는 겁니다. 일부러 총을 쏘기도 하고 칼을 이용할 때도 있고 교살도 하고 지역도 계속 옮겨 다니니까 경찰이 이걸 연쇄살인범이라고 바로 파악하기가 힘든 거지. 이 사건의 특이한 점은요. 봐봐. 피해자들이 유독 이쁜 편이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피해자를 신원을 다 모아보니까 다 미인대회 출신이거나 모델이더라고. 그래서 이 사건이 뷰티퀸 살인마라고도 부릅니다.
천구백팔십사 년 사월 사일 크리스토퍼는 캘리포니아 주에서 이번엔 열여섯 살이야. 티나 리시코 납치하고 폭행하는데 죽이진 않아요. 새로운 범행 수법이 생각났거든. 어린애를 데리고 다니면은 여자들이 더 쉽게 경계를 풀 테니 유인이 편할 것 같은 거야. 그래서 티나에게 야, 협조해. 그럼 살려줄 테니까. 그러면서 또 애리조나, 일리노이주 들러서 인디애나까지 갑니다. 여기서 열여섯 살 도넷 윌트를 납치해 숲으로 끌고 가 성폭행하고 칼로 찔러 죽여요. 다행히 지나가던 트럭 기사가 발견해서 병원에 옮겼거든요. 살아났어. 죽은 줄 알았나 봐. 이제 생존자 생겼으니까 명확한 살해 의도가 드러났고 겪은 피해자 존재하고 도넷이 신고했어요. 체포영장이 나오지. 전국에 수배가 떨어졌어. 크리스토퍼 잡으라고. 이 새끼는 이때 뭐 했냐? 뉴욕과 매사추세츠에서 또 살인을 저지르고 있어요. 티나를 데리고 다니는 거예요, 여기까지. 크리스토퍼가 여기서 희한한 결정을 한번 하거든요. 자기는 연쇄살인범이고 티나는 자기를 아는 피해자의 목격자잖아. 그동안 피해자를 죽인 이유가 증거인멸에 있던 거잖아. 목격자들의 입을 막는. 근데 티나는 풀어줘요. 진짜 살려주겠다는 약속을 지킨 거야. 집에 갈 수 있는 비행기 표까지 끊어줬더라고. 지발로 갔어. 그래서 티나가 집에. 이렇게 애 보내고 크리스토퍼는 혼자 뉴햄프셔로 갑니다. 주유소에서 기름 넣는데 경찰이 찾아왔어. 전국에 수배 다 떨어져가지고요. 경찰들이 얘 얼굴 다 알거든 지금. 경찰 보자마자 크리스토퍼는 총을 꺼내 쏩니다. 그럼 씨발 뭐 경찰은 가만히 있냐? 여기 미국인데. 이미 범인 정보 다 알고 있고 맨손으로 왔겠어? 방망이 하나 들고 같이 바로 뽑아서 쏩니다. 주유소에서 총격전 벌어졌는데 죽진 않았지만 경찰 한 명이 총에 맞았어요. 크게 다쳤대. 크리스토퍼는 그럼 어떻게 됐냐? 가슴에 총 맞고 뒤졌어? 그 자리에서. 결국 신원 드러났고 경찰도 여러 번 만났지만 감옥에는 안 간 연쇄살인범이 된 거야. 여기까지가 육 주 동안 열두 명을 납치, 성폭행한 크리스토퍼의 연쇄살인 이야기야. 범행도 막고 범인도 잡아야 되는 게 중요하지만 그 와중에 가장 일어나서는 안 되는 일이 지금 벌어진 거예요. 범인 죽었잖아. 그럼 재판 대기 중이었던 그 호주 사건은 공소권 없음으로 끝나고요. 이 새끼가 저지른 사건이 몇 건인지도 이제 정확히 몰라. 전부 다 미제로 끝나는 거야. 파악된 것만 열두 개예요. 미국에서 저지른 사건들은 피해자를 못 찾고 있어요. 이 새끼가 그래서 엄밀히 따지면은 범인으로 유력한 상황인 겁니다. 아직 증거로 입증하지 못했고 피해자들도 나서질 않아가지고 거의 다 미제예요, 지금.
마지막으로 태미조 알렉산더라고 얼마 전에 알아본 적이 있어요. 신원미상의 칼레도니아 제인도로 오랫동안 신원이 밝혀지지 않던 장기밀제 사건이지. 친구가 오랜만에 페이스북으로 연락돼가지고 언니랑 알아냈다고 했잖아. 그때 뭐 꽃가루 수사 기법도 말한 적이 있었고요. 용의자로 크리스토퍼 와일더가 유력하다 이렇게 얘기했던 것 같은데, 어떻게 된 거냐면은 천구백칠십구 년 태미가 플로리다에서 실종됐어. 그리고 시신으로 발견됐을 때 입고 있던 게 크리스토퍼가 평소에 자주 입던 옷이랑 같은 브랜드였던 거야. 태미도 총에 맞아 사망했는데 이것도 삼팔 구경에서 발사된 총알입니다. 크리스토퍼가 경찰이랑 총격전 할 때 사용한 그 총이야. 같아, 모델이. 이래서 의심받은 건데 뒤졌으니까 뭐 이것도 증명 안 돼요. 미제로 남은 거지. 크리스토퍼의 밝혀지지 않은 사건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지 않나 싶습니다. 이 새끼가 이제 돈이 많잖아요. 죽었잖아. 그럼 그 돈 어떻게 해? 칠백만 달러가 통장에 있었대요. 지금 돈으로 백억쯤 가치래요. 이 돈 어떻게 해? 세금 떼고 호주에 있는 부모 통장으로 들어갔어. 천구백팔십 년대에 칠백만 달러, 뭐 몰라, 난 계산 안 되는데 재벌 되지 않았겠나, 뭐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이런 일들이 있던 사건이었어요. 여기까지고 다음에 또 새로운 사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